최근 한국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갈등은 역사를 바라보는 관점의 차이에서 비롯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지금은 과거 일제강점기를 청산하고 극복해야 한다는 역사관과 식민지 근대화론을 내세우며 한국의 근대화를 촉진한 시기로 미화하려는 소위 뉴라이트적 역사관이 치열하게 부딪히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논쟁을 보면서 먹고 사는데 하등 쓸모없는 소모적인 일이다, 이제는 과거가 아닌 미래를 이야기해야 할 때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저 역시 비슷한 생각을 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독일이나 프랑스의 사례를 공부하면서 역사를 반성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았습니다. 독일은 세계대전을 두 번이나 일으킨 전범국이었지만 지금은 놀랍게도 유럽연합의 맹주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 일이 가능했을까요? 그 이유는 모든 독일 사람들이 과거의 부끄러운 역사를 철저하게 반성하고 지금도 피해자들에게 용서를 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프랑스도 다른 방식으로 역사적 합의를 이루었습니다. 프랑스는 세계대전이 끝난 후에 나치와 협력하고 그들에게 부역했던 사람을 발본색원했습니다. 이때 무려 782명이 사형을 당했는데 실제로 시민들에 의해 처형을 당한 사람의 수까지 포함하면 그 수가 10,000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어떤 나라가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과거에 대한 통렬한 반성과 성찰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이런 과정이 생략되었습니다. 해방 직후 반민특위라는 것을 열어 일제에 부역한 사람들을 처단하려고 했지만 사형은 단 한 건에 불과했고 오히려 친일을 했던 사람들이 국가 요직을 모두 차지해 버렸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일제에 부역했던 사람들은 대를 이어서 잘 먹고 잘 살지만 나라를 되찾기 위해 헌신한 독립운동가들과 그들의 후손은 철저하게 소외를 당하여 빈민이 되는 비극이 벌어졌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에 일어나는 모든 갈등은 이 비극의 연장선에 있습니다. 이 비극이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라 아무리 미래를 이야기하고 싶어도 과거에 발목이 잡혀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제 와서 프랑스가 그러했듯이 청산이 가능하냐? 이제는 시간이 너무 지나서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이 되어버렸고 이런 논쟁이 오히려 분열을 조장한다는 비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소한 우리 모두가 같은 문제의식을 가지고 이제라도 올바른 역사 교육을 할 수 있다면, 왜곡된 역사를 바로 잡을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 역대기라는 책이 바로 그런 목적으로 기록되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도 우리처럼 나라를 잃었던 적이 있었고 우리처럼 잃어버린 역사를 회복하기 위한 치열한 과정을 겪었습니다. 물론 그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았지만 결국 잃어버린 정체성과 사명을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에스라가 기록한 이 역대기가 유대인들의 정체성과 역사인식을 회복하는데 어떤 기여를 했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역대기는 유대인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직후 역사가이자 동시에 제사장이었던 에스라에 의해서 기록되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70년 동안 나라를 잃고 외지 생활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완전히 상실한 상태였습니다. 물론 저마다 선한 목적을 가지고 바벨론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기는 했지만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왜 자신들이 그 일을 해내야 하는지에 대한 합의가 전혀 없는 그야말로 모래알과 같은 상태였습니다. 이때 에스라와 같은 지도자들이 가장 먼저 한 일은 이들에게 정체성과 사명감을 심어주는 일이었습니다. 우리가 한 형제 자매이며 같은 사명을 가진 사람들이라는 정서적 유대감을 형성하여 공동체로 하나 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에스라와 같은 지도자들이 선택한 첫 번째 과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목적을 가장 효과적으로 달성할 수 있는 수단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역사와 족보를 가르치는 일이었습니다. 역사와 족보는 나의 뿌리는 누구이며 내 곁에 있는 사람이 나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알려주는 가장 효과적인 수단입니다. 무엇보다 족보는 유대인들에게 패망한 나라의 후손이라는 부정적인 생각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존감을 회복시켜주는 가장 확실한 수단이었습니다. 비록 지금은 나라를 잃어버린 난민에 불과하지만 하나님이 여전히 그들과 함께 하시며 그분과 맺은 언약이 역사를 통해 변함없이 이어지고 있음을 에스라는 역대기를 통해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역대기 서론을 보면 에스라의 이런 의도가 곳곳에 보입니다. 본문 1장 34절을 읽어드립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으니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이스라엘이더라.
에스라는 자신들의 조상과 뿌리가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자신들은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 아브라함의 후손이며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의 수혜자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비록 그들의 조상이 하나님께 범죄하여 지금은 어려움에 처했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 자신들과 함께 하시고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고 계신다고 외칩니다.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자신들, 유대인들이 여전히 살아남아 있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사명을 놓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민족과 나라가 흥망성쇠를 거듭하며 소멸했지만 그 작은 나라와 민족이 거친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살아남아 그 신앙을 지키고 있다는 것만큼 확실한 증거는 없다고 외쳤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본문을 묵상하면서 당시 에스라가 살던 시대와 오늘의 한국교회가 처한 현실이 너무나 비슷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때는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불릴 만큼 복음이 왕성했고 어린 시절 교회에 한 번쯤 안 나가본 사람이 없을 정도로 열정이 넘쳤던 곳이 한국 교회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제 딸아이에게 물어보니 지금은 한 반에 한두 명의 아이만이 교회를 다닌다고 하더군요. 그만큼 교회의 위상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끝이 아닌 시작이며 마치 바벨론 포로기와 같은 어려운 시기가 이어질 것이라고. 그렇다고 우리가 그저 한탄만 하고 있어야 하겠습니까? 저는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에스라가 황무지에서도 유대인들에게 족보를 가르치고 역사를 가르친 것처럼 우리도 그와 같은 일을 해야 합니다. 과연 우리의 믿음이 어디서부터 왔는지, 성경이 그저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 몇 마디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시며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가르쳐야 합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아무리 교회의 미래를 어둡게 전망하고 비관적으로 바라볼지라도 에스라가 그러했듯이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 공동체, 우리의 소속은 이 땅이 아니라 저 하늘에 있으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포기하지 않는 공동체는 반드시 살리신다는 확신이 있습니다. 에스라 공동체가 그 불모지에서도 살아난 것처럼 예나 지금이나 하나님은 그와 같이 역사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결코 포기하지 마십시오. 자녀에게 말씀과 기도, 신앙을 가르치는 일을 결코 주저하지 마십시오.
한강 작가가 이야기한 것처럼 성경이라는 과거가 오늘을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자녀들을 살릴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과거 유리방황하던 유대인들을 살린 것처럼 여러분을 살리고 여러분의 자녀들도 살릴 것입니다. 오늘 하루 그 말씀의 인도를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역사를 주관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계시는 주님, 이 땅에 많은 나라가 세워지고 멸망하기를 반복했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약속한 말씀을 이루시고 그 말씀을 믿는 사람을 통해 역사를 움직이셨습니다. 주여, 우리에게도 그와 같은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황무지에 꽃을 피우시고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자비로 이 땅의 교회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무엇보다 교회가 교회다움을 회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여 주님의 곁을 떠난 성도들이 다시금 주님의 곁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법과 양심이 무뎌진 이 나라를 불쌍히 여기시고 다가오는 대선을 통해 정의와 공의를 바로 세울 수 있는 지도자가 세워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